코로나십구 하루 신규 확진자가 최근 급격히 늘더니 천삼백 명을 넘겨서 사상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서울은 사흘째 오백 명대로 확진자 비중이 가장 큽니다. 자연스럽게 오세훈 서울시장의 방역 대책을 지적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역학조사관을 줄였다는 지적입니다. 어제 열린 서울시장과 서울 스물다섯 개 자치구청장 화상회의에서 이동진 도봉구청장이 지적한 내용인데요. 먼저 들어보시겠습니다.
어, 지난 이월 달에 에, 삼 차 대유행이 어느 정도 완화되면서 역학조사를 적극적으로 했던, 어, 서울시, 어, 저 자치구와 서울시가, 어, 역학조사 인력을 철수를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현장에서 역학조사가 적극적으로 이루어지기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습니다.
서울시에 확인해보니 실제 시 전속 역학조사관은 여든일곱 명에서 일흔다섯 명으로 열두 명 줄었습니다. 하지만 서울시는 역학조사관의 퇴직 등 자연스러운 감소였을 뿐 의도적으로 줄이진 않았다고 해명했습니다. 또 비상 상황을 고려해서 중앙대책본부에 삼백 명의 인원 확충을 요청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번엔 서울시에서 의료진의 코로나십구 검사 지원을 중단했다는 내용입니다. 게시자가 자신을 현직 감염내과 의사라고 밝혀서 더 화제를 모았죠. 서울시 의회를 통해서 확인해 봤더니 서울 쉰여섯 개 종합병원 종사자의 예방접종률이 구십 퍼센트를 넘어서면서 의료진의 주기검사 명령을 해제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와 함께 시가 코로나십구 의료기관의 손실 보상을 중단했다는 문제 제기도 있었는데요. 이 역시 관할 기관이 서울시가 아닌 보건복지부로 확인됐습니다. 이처럼 제기되는 문제 중에는 일부 사실인 내용도 또 오해나 가짜뉴스에서 나온 내용도 있었습니다. 이런 내용은 이처럼 사실 여부가 확인됐는데 그에 앞서서 오 시장의 방역정책이 시민들에게 방역 완화라는 잘못된 신호를 준 측면은 없는지 짚어봐야 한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실제 열 명 미만으로 제한됐던 집회 제한 인원을 지난달 이십구일 오십 명으로 늘렸다가 다시 하루 만에 철회해서 열 명으로 되돌리는가 하면 주점은 밤 열한 시, 노래방은 자정까지 영업을 허용하는 방안을 발표했다가 반대 여론과 방역당국의 제동에 부딪히자 확정된 안, 확정된 안은 아니었다며 한 발 물러나기도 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노래방 등 일부 업종의 영업시간을 늘리는 전제 조건으로 도입한 자가검사 키트는 십오만 건 넘게 검사하고도 확진자 네 명 발견에 그쳐서 서울시 스스로 사업을 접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 마포구와 강동구의 헬스장과 실내 골프 연습장 영업시간을 기존 밤 열 시에서 자정까지 한 달 동안 늘리는 시범 조치는 이제 종료일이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서울시 확진자 수가 계속 늘고 또 정부가 수도권 거리두기를 사 단계로 조정하면서 계속 진행할 명분도 잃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저지를 위해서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겠다는 오 시장의 발언이 뒤늦은 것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지금까지 뉴스가 있는 저녁 양시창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변상욱 앵커입니다. 뉴있저 잘 보셨나요? 더 많은 뉴스와 프로그램을 보고 싶으시면 화면 왼쪽을 누르셔서 YTN의 돌았죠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 뉴있저와 함께 알고리즘, 그다음에 돌발 영상, YTN의 대표 프로그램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